유기견숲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2층에서 생활하고 있는 꽁치입니다. 눈도 안 보이고 귀도 안 들리고 이빨도 하나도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꽁치 사연을 듣고 통조림을 보내주셨는데 지금은 이렇게 꼬깔콘을 잘 먹고 있습니다. 좋아하길래 가끔 간식으로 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뒷마당 1번 울타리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통 작은 아이들이 많이 지내고 있는데 유일하게 대형견 3마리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황구, 백구, 그저 가운데 지저분하죠? 흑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세 마리는 순하기도 하고 작은 개들과도 매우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여기 온 지 꽤 오래된 아이들인데 아마 오시면은 가장 먼저 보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붕도 만들고 불도 들어오고 그러면 아이들이 훨씬 더 재밌게 놀 수 있는 놀이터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도움을 주셔서 이렇게 멋진 공간을 완성해 나아갈 수 있어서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